교정치료 때문에 저한테 상담 오시는 환자분들 중에서 빠지지 않고 나오는 주제가 <laughs> 비용에 관련된 겁니다. 한 번쯤은 교정치료 비용에 대해서 진솔하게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많은 비용을 내고 교정치료를 받았는데 치료를 받았던 병원이 교정치료 중간에 폐업하거나 아니면 선생님이 바뀌거나 이러면 얼마나 황당하시겠어요. 게다가 내가 원했던 교정치료 결과를 달성하지 못했다고 생각하면 이게 얼마나 좀 안타까울까요? 그래서 사실은 비용 자체도 중요하지만 이 비용이 치료 결과와 비교해 봤을 때 얼마나 가치가 있는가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런 관점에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겠습니다. 치과마다 교정치료 비용이 다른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치과마다 가격 정책이 다르고요. 또 치과마다 교정치료를 진행하는 그 노하우나 수준이 다르기 때문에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어떤 가수분께서 행사를 가시는데 어떤 가수분의 하루 행사 비용은 천만 원이 될 수도 있고, 또 무명 가수분 같은 경우는 하루에 오십만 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가수마다 노래 부르는 건 비슷한데 비용이 차이 나는 건 왜일까요? 뭐 이런 거랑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유명도도 영향을 미칠 수 있고요. 또 실제로 실력도 영향을 미칠 수 있고, 그리고 또 얼마나 많은 환자들을 이 치과에서 받는가도 영향을 미칠 수 있고, 또 이 치과가 가지고 있는 가격 정책의 포지션, 그러니까 박리다매로 많은 환자들을 케어하려고 하는 것인가, 아니면 소수 정예로 아주 양질의 하이 퀄리티 진료를 하려고 하는 것인가에 따라 좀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게 좋은지는 사실은 이건 환자마다 다른 거기 때문에 교정치료를 받으시려고 하는 환자분께서 자신의 스타일에 맞는 곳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꼭 비용이 높은 곳이 꼭 치료를 잘하고 나한테 꼭 맞는 곳이라고 볼 수도 없고요. 비용이 꼭 저렴한 곳이 뭐 최고라고 볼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건 개개인마다 성향과 또 원하는 바가 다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한 번쯤은 생각하셔서 결정하시면 좋겠습니다. 교정치료 비용은 여러 가지 항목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초진 상담 비용이라고 하는 건데요. 교정치과에 처음 오시면 뭐 입안 사진도 찍고 파노라마 엑스레이 사진도 찍은 이후에 이제 의사 선생님하고 이제 상담을 하게 되죠. 이제 그때 발생되는 비용이 있는데요. 이 비용도 어떤 치과에서는 이제 무료로 하는 경우도 있고 만 원, 이만 원, 삼만 원 정도 하는 곳들도 있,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요 정도 비용이 발생된다고 볼 수 있고, 큰 비용은 아니니까 상담을 받아보시는 거는 크게 부담 없는 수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교정 진단 검사 과정을 가게 되는데요. 이때는 조금 더 정밀한 검사 등을 행하게 됩니다. 얼굴 엑스레이 사진을 찍어서 여러 가지 항목들을 분석도 하게 되고, 치아를 본떠서 모형을 만들어서 모델 분석을 해서 치아 크기들이나 뭐 여러 가지 악궁 관계들을 확인하는 이런 과정들을 거치게 됩니다. 대개의 경우 이제 이렇게 진단 검사를 했을 때는 비용이 적게는 뭐 한 십만 원에서 많게는 한 삼사십만 원까지 비용이 발생이 되는데, 이 검사를 통해서 환자분들의 문제점들을 파악하고 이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방안들을 도출하는 맞춤화된 이제 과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치 우리가 건물을 지을 때 토지 등을 뭐 측량해서 그 안에 있는 토지들을 평가하고 그 위에 뭐 문제점들이 있다 그러면 토지의 문제점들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그리고 앞으로 건물을 어떻게 지을 것인가에 대한 설계도까지를 만드는 과정이라고 생각해 보실 수 있습니다. 교정 진단 검사 과정 이후에는 교정 장치를 결정하고 교정 치료가 진행이 되는데요. 이 브라켓를 치아에 부착할 때 교정 장치 비용을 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장치 비용이 가장 큰 이제 목돈이 여기서 발생되게 되고요. 이 장치 비용이 보통 이제 뭐 몇백만 원에 해당되는 비용이 발생되는 거죠. 그래서 이 장치를 뭘 선택하냐에 따라서 비용이 좀 달라지게 됩니다. 이 교정 장치들도 치과마다 구비되어 있는 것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 장치 비용들이 좀 다 다르게 되죠. 동일한 클립 피씨 교정 장치를 하더라도 A치과, B치과, C치과가 이제 비용이 조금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럼 장치를 환자가 선택하는 건가요? 아니면은
어, 장치는 뭐 의료진하고 상의는 하겠지만 환자분들이 기본적으로 선택을 하죠. 자, 그렇게 이제 우리가 장치를 결정하고 나면 치료가 진행됩니다. 그러면은 매월 올 때마다 월 치료비라고 하는, 혹은 또 월 비용이라고 하는 비용이 발생됩니다. 매달 진행되는 체크 비용이 여기에 해당되게 됩니다. 이렇게 치료가 뭐 일 년이든 혹은 뭐 일 년 반이든 예정했던 치료가 다 끝나고 나면 유지장치를 부착하면서 교정치료가 종료되는데, 이때 유지장치 비용이 발생되게 됩니다. 유지장치는 고정성 유지장치와 착탈식 유지장치가 있는데요. 이 보통은 이 두 개를 병행하면서 사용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교정치료 비용은 이제 거의 다 정리가 되는 거고요. 그 외에도 이제 뭐 발치를 하시는 분들은 발치 비용이 발생될 거고요. 교정용 미니스크류 식립을 하게 되시는 분들은 그 미니스크류 식립하는 개수만큼 비용이 될 거고, 그 외에 추가 장치들, 뭐 악궁 확장 장치라든가 다른 추가 장치들을 필요로 하게 되는 경우에는 그러한 비용들이 일정 부분 추가될 수 있습니다. 교정치료 비용은 크게 두 가지 방식의 납부 방식이 있습니다. 하나는 항목별로 다 분리해서 납부하는 방식이 있는 거죠. 제가 지금 설명드린 것처럼 초진 상담 비용, 진단 비용, 장치 비용, 월 비용, 유지장치 비용, 그다음에 추가 장치 비용, 이런 것들을 다 분리해서 납부하는 방식이 있고요. 이제 그게 싫다, 나는 그냥 총 비용으로 납부하고 싶다라고 하는 총 비용 납부 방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분리형 납부 방식을 다 더한 거죠. 장단점이 있습니다. 총 비용으로 납부하게 되는 경우에는 병원도 편하고 환자도 편할 수 있습니다. 총 비용을 딱 정해 놓으니까. 그리고 뭐 추가 비용에 대해서는 이슈가 생길 일도 별로 없습니다.
추가 비용이 생겨도 그 비용으로 딱 확정을 짓는 거니까요. 근데 대신에 추가 비용이 발생되지 않을 환자들 입장에서는 조금 억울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추가하지 않을 비용들까지도 어떻게 보면 일정 부분 녹아 있을 수 있는 방식이니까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합리적인 건 자기가 사용한 만큼 치료 비용을 납부하는 게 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개별 분리된 항목별로 저희 치과는 정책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납부하는 결제 방식에 따라서 이거를 한 번에 다 납부하시는 방법도 있고 분할 납부하는 방법이 있죠. 저희 치과 같은 경우를 기준으로 하면은 가장 비용이 많이 드는 부분은 교정 장치 비용이니까 그 장치 비용을 한 번에 납부하실 수도 있지만 카드 할부로 하실 수도 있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뭐 저희 치과에서 몇 번에 걸쳐서 분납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드리고 있고요. 총 비용을 받는 곳에서도 그거를 한 번에 받을 수 있겠지만 당연히 분납을 진행하는 곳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일시불로 목돈을 한 번에 냈다가 치료를 진행했는데 그 치과가 <laughs> 중간에 문을 닫았어요. 이러면 굉장히 난처하겠죠. 그러면 이제 정말 이건 뭐 분쟁거리가 되니까 더 중요한 거는 아, 이 치과가 얼마나 장기간 그리고 많은 환자들을 안정적으로 치료했는가를 보시는 게 꼭 필요합니다. 그래야지 우리 이런 안 좋은 일들, 돈에 관련된 이 불미스러운 사건들을 우리가 예방할 수 있지 않겠어요? 그래서 비용이 너무 싼 곳들이 이제 나중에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가능성들도 일정 부분 있으니까 그런 것들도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교정치료를 받게 되시는 분들이 이제 비용이 자체가 높죠. 높다 보니까 여러 가지 면에서 부담되는 게 사실입니다. 어쨌든 간에 좀 비용 부담이 덜한 곳을 찾아서 이제 치과들을 여러 군데를 방문하실 수 있는데, 그만큼 비용이 과도하게 저렴하고 매력적으로 보인다는 거는 실제 진료에 있어서 그만큼의 만족도를 못 줄 수도 있다는 점이죠. 아주 낮은 비용으로 굉장히 많은 숫자의 환자들을 모아서 진료를 하다가 폐업을 한 사례들도 종종 있고요. 비용이 낮다고 꼭 뭐 나쁜 것은 아닙니다만 그러한 부분들도 한 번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과도하게 상업적인 곳이라든가 너무 과도한 이벤트를 하는 곳들은 한번 점검해 보시는 게 좋겠고, 그 다음에 이제 교정치료 비용이라는 게 한 번의 교정치료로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만드는 것이 제일 중요한데요. 교정치료 비용을 아끼려고 하다가 내가 원하는 결과를 못 얻어서 나중에 또 재교정 치료를 받는 분들도 꽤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병원 선정이 그만큼 중요하다. 병원 선정을 잘하는 것이 교정 치료 비용을 아끼고 시간을 아끼고 고생을 덜하는 지름길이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교정치료 비용 잘 알아보시고 좋은 치과 잘 만나셔서 성공적인 교정치료 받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